또 찍죠. 어, 나 여기 위에 있는데?
내려.
세- 일단 세스폰해 여기다.
오줌 오줌 마려워. 화장실 가야지. 야, 거기 아니야, 화장실이야.
오줌 저저저저.
빨리 이거.
안 올라가. 진짜 안 올라가.
야, 이거 다 올라가.
안 올라가진다니까.
아, 줘봐.
안 올라가지.
어, 뭐야, 왜 안 올라가지? 아, 올라왔잖아. 빨리 읽어. 빨리.
아, 오줌 싸야지. 덜덜덜덜. 어, 왜 오줌이 아래로 떨어져 있지? 으악, 내 고 X가 떨어져 있잖아? 어떡하지? 일단 학교에 가야겠어.
내 고땡은 어떻게 되는 거지? 일단 학교에 가자. 일 학년 일 반 교실로 가야겠네. 여기가 일 학년 일 반. 아, 맞다. 오늘 고 X 검사하는 날인데. 에, 어떡하지? 어떡해. 일단 가야겠다.
학교에서 고엑스도 검사해? 신기하네.
야, 포경수술. 스티브
바지 벗으면 팬티도 안 돼요.
왜
안 되는데 빨리 벗어. 네.
네.
바지를 벗고
야, 왜, 왜?
팬티를 벗는다. 선생님, 아, 팬티를 벗으면 안 돼요.
내가 스티브야.
어, 단서를 찾아야겠다. 우리 집에서
너 바지 벗고 가냐? 집에?
우리 집에서 단서를 찾아야겠는데.
너 어디야? 야, 너, 너 그만 좀, 그만 좀 해! 아, 왜 그러냐고! 야, 왜, 왜 이래, 갑자기!
아니야, 괜찮아. 야, 움직이면 더 그런다.
야! 아, 야, 너 양말. 야, 뭐 먹었다, 얘.
빨리 비켜봐. 비켜봐.
음, 화장실에서 단서를 찾으면 내가 거, 내가 널 거기로, 야! 야! 아니, 얘 좀, 야, 코가 빠졌잖아!
어?
아, 니 때문에 빠진 거잖아.
아, 깜짝이야.
어, 됐다. 화장실 뚫고 왔다. <laughs> 여기는 나의 고등을 뺏은 놈의 뒤에까지 가보자.
치지 마라.
아!
야, 너. 아파.
죽어!
아, 나는 나의 타이틀 화면. 응, 쟤 착해서 봐준다. 여기야. 따라와. 나와. 왜 올라가냐? 응.
하지 마라, 너.
<laughs>
너 죽인다.
미안. 나 안 해.
네가 먼저 시비 걸었다.
저 왜 저래? 너 뭔 소리, 뭔 목소리야. 아야, 뭐하냐, 너. 이거 좀 심했다. <laughs>
내 지금부터 치지 말기로 하자.
오케이.
아!
아, 아빠, 뜨거워요.
너 죽었네?
어, 나 죽어가.
형, 우리 서로 안 때렸지?
아, 아파! 차 죽었다. 나 화염에 휩싸였어. 너 화염에 휩싸였냐?
응.
김밥이. 황밥이.
안 죽냐?
너도 죽어!
때리지 말기로 했잖아. 이거 하지 말자.
어? 야, 어떻게 그렇게 끈기 없을 수가 있니? 야, 있잖아. 그, 그, 나무 통로로 오지 말고 내가 문, 눈을 부셔놨거든? 눈블럭 부셔놨는데, 그거, 그 깨진 곳으로 와갖고 흑요석 건물로 바로 올 수 있어. 야, 또 뽑기 케이스 물었다, 얘.
진짜 때리지 마.
안 때렸어. 너랑 엄청 차원이 뭔데. 아파.
아, 진짜 때리지 마.
안 때렸다고!
아, 잠 밥이 좀, 밥이 좀. 타임, 타임, 밥이.
왜 그러니, 너? 어차피 내가 너 때려도 니. 아파.
나이스. 나 안 때렸다. 나 솔직히 안 때렸다. 솔직히 안 때렸다. 방송 봐봐라.
야! 야, 솔직히, 야, 솔직히 모자 줘라.
봄.
모자를 솔직히 줘야지.
아, 좀비랑 싸우는데? 야, 근데 내가 좀비 없게 했어.
아, 빨리 줘라. 야, 양심껏 줘라.
야, 여기 죽으면 어떡하냐?
양심껏 주라고.
어, 때렸어. 안 준다.
양심껏 줘라.
그래, 모자 줄게.
모자 신발 줘. 모자 신발.
신발은 안 돼.
그 바지.
바지도 안 돼. 바지는 더 안 돼. 싸울 거면 싸워라. 난 다이아검이다.
예. 야, 거기 부셔도 길 안 나오거든.
길이 어디야?
Spawner.
아, 그렇네?
이거 지식에 어디냐? 이거 지식에 물어뜯으면 나 망했네. 뭐하냐 너.
아, 다이아검?
잠깐만. 잠깐만. 흰식이 아니구나. 야, 스토리 좀 읽으라고.
왜 표지판을 깨려서 깬 거야? 왜?
아, 아, 저 물도 다 없어졌네. 바지 줘.
모자 안 없어졌잖아.
<laughs> 뭐하냐 너. 짜!
라가 여기서 죽은 거야.
뭐냐, 누가 꼈냐.
어?
그걸 좋다.
여기 세스판 한 데 없나?
기쁨의 초콜릿, 기쁨의 초콜릿. 얼음, 얼음, 얼음. 얼음박이. <laughs> 아, 뭐야, 그거. 뭐야. 야, 야, 야.
우와. 네가 나의 깐투를 있을 거라고 생각해?
너 안 보여, 잠깐만, 타임. 안 보여, 너.
네가 너 나의 깐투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? 아, 나. 자, 방송 끄지 마.
네, 아니야, 좀 이거.